2022년 9월 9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기도의 능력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추석 연휴의 첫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이번 추석 연휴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살아온 과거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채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놀랍지도 않다라고 고백하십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중력의 법칙을 믿는 것 같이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답받았습니다. 때로 잘못 때를 판단해서 오랫동안 기다린 적이 있기는 하지만 분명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때가 있었음에 훨씬 더 좋았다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도의 응답이 늦는 것은 거절이 아닙니다. 응답의 증거가 필요하다면 다음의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시편 50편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는 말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십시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 말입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된 이 한 주간의 삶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하셨습니까? 필요한 것 분명히 있는 줄로 압니다. 과연 그 필요한 것을 두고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이 또 얼마나 열심히 간절히 구하셨습니까? 주님은 분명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실 것이며 두드리는 자에게 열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모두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